안녕하세요. 오늘의경매 이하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사 신도시에 있는 상가 경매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공인중개사 사무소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럼 이 영상을 놓치지 마시고요. 본건은 임대 수익도 높기 때문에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감상하시고요. 잠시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와 추천하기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곧 있으면 육만 돌파 예정입니다. 소지하고 계신 스마트폰을 통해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늘의경매 어플 다운로드 받으시면 전국에서 진행 중인 경매 물건 무료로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투데이 칠십칠 닷컴 피씨 버전을 통해서도 열람 가능하고요. 오늘의 경매에서 하는 일 궁금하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일 대일 담당 지정에 대해서 경매 멘토링 해드리고 있고요. 경매 그룹 강의 지금 일 기 진행 중입니다. 이 기는 곧 모집 공고 해드릴 예정이고요. 경매대행 컨설팅도 아울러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카페 오늘의경매 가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 상단 사건 번호부터 말씀드리죠. 이공이공 타경 오공사삼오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하남시 풍산동 사백칠십칠 번지 미사강변 동원 로얄 두쿠 아파트. 참 기네요. <laughs> 요즘 아파트들. 상, 단지 내 아파트 상가고요. 삼백칠 동 제지일 층 백이 호입니다. 주용도 아파트 상가 이 종 근린생활시설이고요. 대지권 육 점 팔사 평, 전용면적 약 십일 평입니다. 본건은 한 번도 유찰되지 않은 신건 감정가 사억 삼천입니다. 우량 물건은 신건대부터 보는 습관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원거리 위치도입니다. 빨간색 동그라미 부분 안에 본건 상가가 위치하고 있고요. 미사 강변 동원 로얄 두쿠 아파트 내에 있습니다. 건너편에도 신축 아파트 있고요. 위에도 있고요. 근거리에도 다 있습니다. 일 번이 본건의 위치고요. 이 번 보시면 올해 팔월 팔일에 오 호선 미사역과 사 번 하남 풍산역, 상일동역에서 오 호선 라인 연장됐습니다. 삼 번은 하남시 모든 주민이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미사 경정공원. 저도 가봤는데 상당히 넓더라고요. 오 번은 코스트코도 있고요. 뭐 미사 신도시에는 뭐 어, 스타, 아, 하남 스타필드, 그 다음에 최근에 농협, 음, 등 해가지고 많은 기반시설이 있습니다. 학교, 공원, 그 다음에 뭐 한강, 서울의 접근성, 어, 더할 나위 없이 삶의 질이 아주 좋은 신도시이기 때문에, 어, 몇 년 만에 삼십삼 평형 아파트가 십억에 도달했, 도달할 만큼 삶의 만족도가 좋은 동네입니다.
근거리 위치도를 보고 계신데요. 본건이 위치한 상가 마킹되어 있고요. 아파트 주출입구에 빨간색과 파란색 양갈래로 일자로 상가가 있습니다. 건너편에 미사 강변 더샵 센트럴 폴에 있네요. 참 깁니다. 길어. <laughs> 네, 위쪽에 오 호선 공사 중이라고 써있는데 개통이 됐죠. 하늘에서 바라본 위성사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주 출입구 아파트 정문 양쪽으로 상가가 있고요. 주위에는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가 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정평가 현황 보고 계신데요. 감정가격 시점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삼일입니다. 토지 감정이 삼억, 건물 감정이 일억 삼천입니다. 거의 신축인데도 불구하고 건물 감정이 작게 잡혔네요. 아주 합리적인 감정가다 볼 수 있습니다. 본건은 건축물 대장상 지하 일 층인데요. 현황상 지상 일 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가격도 낮게 잡혔다고 볼 수 있고 재산세 내는 부분에 있어서도 아주 유리합니다. 건물 현황 가운데 부분 보시면 약 열한 평이라고 전용 말씀드렸고요. 현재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이용 중입니다. 본상가들은 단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권 현황 보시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약 육 점 팔오 평이고요. 인근에는 대단지 아파트와 근린생활시설, 뭐 기반시설 풍부하다는 얘기가 있고요. 최근에 오 호선 연장돼서 지가 더 상승 중입니다. 삼 종 일반 주거지역 내에 있고요. 주변 환경 사진입니다. 왼쪽에 본건 아파트 정문이 보이고요. 건너편에도 아파트, 뒤에도 아파트. 미사신도시 가신 분들은 이런 걸 느낄 겁니다. 아, 이렇게 많은 아파트 미분양이 안 됐을까? 최초에는 미분양이 됐죠. 음, 지금은 완전히 역전됐습니다. 음, 매물도 <laughs> 귀합니다. 자, 왼쪽 화살표 방향 안에 본건이 자리 잡고 있고, 어, 횡단보도 많이 있네요. 정면에서 바라본 사진입니다. 왼쪽 아파트 주출입구 바로 오른쪽에 오른쪽 두 번째 라인 백이 호 빨간색 박스 안에 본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횡단보도 앞에 있으니까 아주 가시성이 좋고요. 아파트 입구에 붙어 있기 때문에 어, 공인중개사 사무소, 어, 운영하시는데도 상당히 유리한 입지다 볼 수 있고요. 본상가 호별 배치도입니다. 백일 호부터 백십육 호까지 있는데요. 백일 호 앞에 아파트 정문 입구라고 말씀드렸는데 본건은 백이 호입니다. 상당히 좋은 입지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벌써부터 가슴이 떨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본건 전경사진 확대해 봤습니다. 왼쪽에도 부동산, 오른쪽에도 부동산, 가운데 부동산이 있는데요. 전용 한 열한 평이라고 그랬는데 들어간 입구에 좀 이쁘게 이렇게 또 데크도 있네요. 본건 내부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전용 면적이 약 열한 평이면 공인중개사 사무실 치고는 상당히 넓은 면적이거든요. 어, 뭐 신축 아파트 내 상가이기 때문에 쾌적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면적이 넓으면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다. 그런 사진이고요. 임차인 현황을 보고 계십니다. 신건의 경우에는 매각 일주일 전에 매각 물건 명세서 공고하기 때문에 약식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 이천십육 년 유월 십일인데요. 현재 임차인께서 이천이십 년에 사업자 등록을 했기 때문에 대항력은 없습니다. 현재 법원에 권리 신고된 보증금 삼천만 원, 월세 백팔십만 원입니다. 현 신건 대비해서 높은 수익률이고요. 어, 밑에 보시면 예상 임대 수익이 있습니다. 음, 가정치인데요. 어, 신건 사억 삼천에 낙찰 받고 대출 사십 퍼센트에 은행금리 육 퍼센트, 이렇게 높진 않지요. 이랬을 경우 뭐 대출을 약 일억 칠천 받았다고 했을 때 수익률이 오 퍼센트입니다. 예를 들어서 대출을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받고 은행금리가 사 퍼센트, 대출이 뭐 이억 오천, 삼억 정도 된다라고 하면 수익률은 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이상 되겠죠. 상당히 감정가 대비해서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다. 현재, 음, 현장에 가보시면 이 수익률이, 어, 크게 어긋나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참고적인 자료입니다. 본 경매 물건은 임대 수익을 누리기에도 최적화되어 있지만 우리 메인 타이틀처럼 공인중개사 사무소 창업하실 분들을 위해서 요 아파트 미사강변 동원 로얄듀크 현재 시세입니다. 삼십사 평 기준으로 약 한 십억 정도 되고요. 매매가 뭐 전세 기준 약 육억 전후가 됩니다. 이거를 오픈해드린 이유는 창업하시고 나면 아무래도 뭐 매매나 전월세 했을 때 부동산 중개보수 얼마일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어, 경기도 미사신도시 있지만 고가의 아파트다, 중개보수 짭짤하다는 거를 반증하는 자료입니다. 참고해 보시고요. 총평을 하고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권리분석입니다. 한 명의 후손의 임, 임차인이 있습니다. 낙찰 후 인수사항 없고요. 공부상 지하 일 층인데요. 현황상 지상 일 층입니다. 가성비 아주 좋지요. 입지는 두말할 나위 없습니다. 미사강변 신도시 아주 성공적인 신도시고요. 오 호선 미사역 개통돼서 어, 지가 상승 더 견인되고 있습니다. 주위에 대단지 아파트와 근린상가, 기반시설 풍부한 공원들이 있고요. 전용 면적은 약 열한 평, 현재 공인중개사 사무소 이용 중이고요. 아파트 정문 입구 쪽 바로 앞쪽에 붙은 로얄 호수입니다. 횡단보도도 앞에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보증금 삼천, 월 백팔십만 원입니다.
자, 네 번째 포인트, 현재 신건임에도 불구하고 눈여겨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 임대 수익률 오 퍼센트입니다. 대출을 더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수익률은 더 높아질 거고요. 안정적인 임대 수익 예, 기대됩니다. 낙찰 후 직접 사용하실 분들, 부동산 창업하실 분들 이 영상 끝까지 감상 잘 하셨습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자, 네이버 카페 오늘의 경매 예, 가입하시면요. 경매 물건뿐만 아니라 부동산 전반에 관한 소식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있으니까 많이 가입하시고요. 서로 소통하는 오늘의 경매 네이버 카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하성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